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쿠쿠 IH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세련된 메탈릭 그린 디자인과 뛰어난 취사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요리 모드와 편리한 세척 기능이 있어 가족 모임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쿠쿠 트윈프레셔 전기압력밥솥은 고압과 무압 기능으로 밥맛을 조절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깔끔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 덕분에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만들어 가족의 식사를 책임져줍니다. 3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CRP-QS1020FSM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기능으로 대가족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맛있고 부드러운 밥을 쉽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주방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2위입니다. 쿠쿠 IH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집밥의 퀄리티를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리한 기능으로 맛있는 밥을 간편하게 취사하며 세척도 용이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족 모두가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1위입니다. 쿠쿠 전기압력밥솥 10인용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편리하게 조리할 수 있어요. 맛있는 밥과 다양한 요리 모드로 가족이 많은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